나 트레이너님한테 문자가 왔는데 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? 회원님 오늘도 연락이 안 되시나요? 속상합니다. 점점점점 연락 주세요. <laughs> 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? <laughs> 나 진짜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로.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. <laughs> 씨. 나 이제 진짜 연락 못하겠어. 근데 님들 그런 적은 있어. 예전에, 이건 약간 딴 얘긴데요. 예전에 진짜 예전에 제가 약간 조금 나이가 덜 들었을 때, 그때 그때 술을 엄청 많이 드신 남성분이 저보고 어, 저 죄송한데 제가 멀리서부터 봤는데요. 신세경 닮으셨네요. 이렇게 한 적 있기는 해. 좀 많이 드셨나봐. 네, 많이 많이 술 많이 드신 것 같아 보이긴 했어. 눈에 초점이 없고요. 약간 침을 조금 흘릴 듯 말 듯한 그런 상태셨거든요. 약간 조금 많이 드시긴 했는데 그분이 저보고 약간 신세경 닮으셨네요. 약간 이런 식으로 한 적이 있었어.
우.
아니 근데 그분이 그냥 그랬다고요. 네. 그냥 그분이 그랬다고요. 뭐 내가 뭐 지어낸 얘기 하겠어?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그냥 그분이 그랬다고요. 옥자야, 구글에 신세경 나 신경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.
신세.
사왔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자떡이에요.
뭐예요 이거 뭐예요? 감자떡이에요? 혹시 현금 있으세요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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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금 있긴 해요.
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농담이에요.
아 근데 그, 아, 방금 전에 안 드신다고 하셔가지고.
아, 아, 괜찮습니다.
괜찮아요.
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현금 농담이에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조심해서 가십시오. 아이고. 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
내 옷차림이 레전드다. <laughs> 이러고 있는데.
<laughs> 진짜.
왕 가장.
쌍배님 근데 화장실 가시잖아요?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장실 이렇게 가잖아요. 여기는 세 명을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는 두 명을 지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<laughs> 쌍배님은 이렇게 안 가시고 이렇게 가셔. <laughs> 돌아오실 때도 이렇게 오셔. <laughs> 쌍수를 진짜. <laughs> 쌍, 쌍수를 <laughs> 동서.
안 들어가면 안 입을라 했었는데 이게 어 조금 남더라고. <laughs> 어 그래서 어 거의 뭐 거의 뭐 진짜 최소 최소 콜드 대왕급이었습니다. 프리저 프리저 아버님.
호티에이치알 호드의 F.
아, 소리 너무 크다.
그래서 발에 직원 날리신 겁니까?
근데 이게 약간 좀 무성님이 좀 약간 이슈 메이커야.
<laughs> 아니 나 이제 쌍베님 표정이랑 말투만 봐도 웃겨.
힘을 딱 볼 때마다 이게 약간 좀 약간 좀 달달한 걸 하나씩 찍으셔.
아니 <laughs> 나 이제 쌍베님 저 표정이랑 말투만 봐도 그냥 진짜 졸라 웃겨. 아니 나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저 진짜 근본이 웃기셔. 그냥 웃긴 웃긴 분이야. 사람이 웃겨 그냥. <laughs> 진짜 진짜 얼굴만 봐도 웃기잖아. 미치겠네 진짜로.